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새 아침입니다. 아, 광안대교와 마린시티, 엘시티, 그리고 저 멀리 달맞이 고개까지 예, 한눈에 들어오네요. 어, 여기는 용호동 어, 마, 다이아몬드 베이 선착장 앞입니다. 예, 지금 섭자리에 있는 용호동 어촌계 주민들께서 어, 어선을 타고 어, 지금 어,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마, 어, 용호동 다이아몬드 베이 어, 요트가 계류 중입니다. 어, 예, 새 어, 소띠해 어, 신축년 새해가 어, 떠오르기 직전에 에, 부산의 바다와 아, 마천루가 솟아있는 부산의 모습입니다. 예, 저 멀리 장산이 우뚝 솟아있네요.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